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프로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어떤 걸 해볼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낚시점 가면 오징어 있잖아요. 우리 오징어를 이렇게 염색해서 팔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또 뭐냐면, 자, 염색 오징어는 있는데 염색 꼴뚜기가 없어요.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염색 꼴뚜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요걸로 염색 꼴뚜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보면 색깔이 여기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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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녹색, 분홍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요건 적색이에요. 빨간색. 그래서 네 개를 해가지고 저 꼴뚜기를 염색하는 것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별거 없습니다. 이 꼴뚜기 있잖아요. 꼴뚜기. 이 꼴뚜기에다가, 아, 이걸 말씀 안 드렸네. 이건 식용색소를 어디서 사냐면요, 식품점이에요. 식품점. 이 식품점에서 파는 데가 있고 안 파는 데가 있거든요. 좀 인터넷으로 알아보시고 식품점에 전화하셔가지고 식용색소 파냐 이걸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거 한 가게에 30개 들었더라고. 30개. 30개 들었으면 요거 이게 하나씩으로 타도 되고요. 이게 반절씩 타도 됩니다. 이 반절씩, 이 반절에 요거 한 깍씩 타면 돼요. 근데 저는 이게 한 개씩 다 넣을게요, 오늘은. 그래서 30개이기 때문에 낚시점을 가면 염색 오징어가 상당히 비싸잖아요. 염색 오징어가, 이런 오징어가 한 6,000원씩 하더라고. 6,000원, 7,000원 막 이래요. 그래서 너무 비싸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염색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꼴뚜기를 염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빨간색. 자, 빨강색으로 한번 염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이걸 뜯어서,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돼요. 뿌려서 탈탈 털고. 야, 보이시면 지금 녹기만 했는데 약간 좀 빨간색이 돌죠, 그죠? 그죠? 자, 요거를 젓가락으로 비벼주면 됩니다. 이 색깔이 엄청 잘 나와요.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버무리고 난 상태에서 한 냉장고에다가 한 2시간, 3시간만 넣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어우, 엄청 빨개졌네 벌써. 이거 사람이 먹는 식용색소예요. 이거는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물고기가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식용색소입니다. 말 그대로. 벌써 보세요. 엄청 빨개졌죠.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꼴뚜기를 염색을 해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래서 이건 제가 한번 염색을 한번 해갖고 다음에 영상 때 요걸로 사용을 해가지고 한번 우럭을 낚아 볼게요. 자, 아주 쉽죠? 끝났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살살살 버물려 가지고 놓고, 자, 빨강색 끝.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빨강색 끝. 빨강색 끝이에요. 자, 다음에는 어떤 색깔로 해볼까요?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노란색도 똑같이 찢어서 노란색. 자, 노란색. 노란색 한번 가봅시다. 색깔이 벌써 노랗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살살살살 버물려서, 야, 이게 뭐 단무지인데 이거, 어? 뭐 단무지 색깔 막 나와요 지금. 살짝 버물려서, 자, 노란색 끝났습니다. 자, 노란색. 때깔 좋네. 자, 노란색. 다음에는 분홍색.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분홍색. 이걸로 한번 해보자. 분홍색. 아, 이 색깔이 이쁘네. 분홍색이. 좀 마음에 듭니다. 분홍색. 자, 이거를 넣고. 이거에 분홍색. 쉐케, 쉐케. 분홍색. 아, 이 색깔이 좀 잘 안 나오네. 이 분홍색은. 막 섞어볼게요.
이게 근데 지금 색깔이 이렇잖아요. 근데 이거를 좀 오래 놔두면은 이게 색이 싹 입혀지더라고요. 제가 오징어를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봤거든요. 색깔이 입혀집니다. 딱 넣고, 자, 이렇게 끝났어요. 자, 요거는 분홍색. 분홍색 끝. 자, 마지막으로 녹색. 녹색 갑시다. 그 식용색소가 싸기 때문에 이게 30개가 들었는데 한 2,000원인가 3,000원인가 하더라고요. 엄청 싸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그냥 오징어나 꼴뚜기 사가지고 시장에서 사서 잘라가지고 이게 식용색소를 하면은 훨씬 저렴하게 낚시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놓고, 자, 녹색 갑시다. 해초색이 해초색. 완전 녹색. 아우, 녹색 색깔 엄청 잘 나오네. 야, 이건 뭐 몇 번 버무리지도 않는데 지금 엄청 녹색으로 바뀌어버렸죠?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색깔이 보니까 노란색하고 빨간 거하고 그 다음에 이 녹색이 색깔이 잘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완전 완전 녹색이잖아요. 최고다 최고. 후후. 자, 이렇게 해서 염색이 끝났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4개예요. 4개. 4개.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오징어고요. 자, 이겁니다. 이거. 이 4개. 이 4가지 색깔을 이용해 가지고 제가 다음에 낚시를 갈 때 우럭을 잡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분홍색 있잖아요. 이게 오징어거든요. 오징어를 한번 여기 색소를 넣어서 색깔을 입혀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분홍색 잘 나오잖아요. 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 색깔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분홍색 이쁜 색깔로 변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오징어거든요. 이거 노란색 제가 입힌 거예요. 한 일주일 전에 미리 입혀가지고 냉장고에 넣었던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징어예요. 오징어 빨간색 입혀갖고 넣어놨던 거. 자, 여러분 다음에 낚시를 가서요. 여기 보시면 이 오징어 3개 있잖아요. 오징어, 이 오징어 3가지하고 여기 보시면 꼴뚜기 이 4가지 있잖아요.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우럭을 꼭 잡아갖고 우리 갑신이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게 뭐냐면 한 팩에 30개가 들어있고 가격이 3,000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일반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싸겠죠. 그죠? 반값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도 식용색소를 구입하셔가지고 오징어하고 꼴뚜기 염색하셔가지고 더 좋은 조과 얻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안녕히 계세요.